나 무서워.
여기 계단이 있어, 계단.
가자.
오.
아, 씨.
발소리 쿵쿵쿵.
어, 여기 뭐 열대 있다.
오오오.
챙겨놓고.
뭐야? 오.
괴물다.
아, 도망가!
아. 아이.
어.
<laughs> 뭘 끌고 온 거예요, 알렉스님?
아니, 그 맞은편에 괴물 있던데? 어?
알렉스님 뭘 끌고 온 거야?
아, 까짓 거 뭐 잡아보죠.
가봐. 가봐, 가봐.
오! 앞에 있다. <laughs>
아, 이거 넘어가야 되는구나.
올라갔다. 오, 나 다시 온대요? 어, 다시 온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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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저거 잡혀요? 저거 때리면은?
잡히긴 해요.
나 약간 화면이 좀 이상해졌는데, 뭐지?
저 중상 입었던데.
맞으면 그래.
예.
맞으면 그래, 맞으면. 뭐.
환영 검무 해보죠. 오! 이거 kiting 가능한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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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졸라 패, 졸라 패, 졸라 패, 졸라 패, 졸라 패! <laughs>
<laughs>
법이네! 법이네.
어씨.
아이, 괜찮아요. 저희 잡았어요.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저희. 안전해, 안전. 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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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자, 잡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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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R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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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d.
Raid, raid. 어!
아야!
<laughs> 우리가 트리플 킬했어. 딸피니까 그냥 거미한테 한 방에 다 찢었어. 어이씨. 애들 진짜 어쩔 거야.
가자.
이제
갑시다. 밖에 비 와요. 조심하세요.
와도 돼. 티스토리 개쫄이 아까 전에 티 호러야 좀 일찍 왔었으면은 티스토리 비명 지른 맛있게 비명 지르는 거 하나 들었을 텐데 아쉽다. 자,
가자.
기다려. 여기 그 깜짝 놀랐을 올 거임.
오, 꿀센데요.
야 여기 뉴비인데? 살려줘!
늪이라니. 아니, 뭘, 왜 죽었지? 왜 죽었지?
시작하자마자 네 명 다 그냥 빠져 뒤졌네.
아, 미쳐.
<laughs> 네 명 다 죽었어?
야, 일 초 만에 죽었어.
어.
근데 저거는 좀 에바였다. 늪 바로 <laughs> 쏴갖고 네 명 다 뒤진 거든 진짜. 또 비와?
비오나이까?
나 늪 있는 거 아니지 여기 또?
몰라.
좀 기다려. 여기, 여기 밑에 늪인 거 같아.
밑에 늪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삘이 좀 심한데요, 이거? 심한데요, 이거?
저거 빨리 저길로 저 사다 계단 쪽으로 가야 돼.
오, 오, 아!
야! 야!
오, 샀다, 샀다.
아니 두 명 뒤졌는데요? 알렉스님 가죠 그냥?
<laughs> 저희끼리 가죠.
아씨. 아 잠깐만. 나 살았어. 나 혼자 해야 돼?
<laughs>
뭐야 혼자는 맞네? 잠깐만 손전등을 구하러 가야지 젠장.
간다 쟤.
그건 좀 아니지 않니?
<laughs> 손전등. 야 간다.
들어와요, 제발.
<laughs>
어.
난 손전등이 갖고 싶었다고.
야 일단은 우리 다 다시 하자 이거는. 근데 나간데 이게 맞아요? 왜 이렇게
오, 괴물, 괴물. 여기, 여기 맞는데?
어? 출구 쪽에 괴물.
괴물, 괴물.
어? 저거 뭐지 괴물?
쉣.
뭔가 괴물이 하나 있는데 저기. 왔다 갔다 한다. 조심하세요.
아직도 앞에. <laughs>
<laughs>
괴물이 한 마리 있음.
오, 갔어요.
안 보인다. 지금 도망가면 될 듯?
하나 더 가져올게요. 하나 더 남은 거 이제 가져올게요.
괴물이나 이런 거 좀 잘 알죠.
오!
괴물 안 보여. 거기 막다른 길.
저, 저 가면 안 돼, 저거.
막다른 길.
것 같은데?
출구에서 아니 그 이 정문에서 왼쪽 방향에 좀 있는 것 같긴 하던데 하나. 알렉스님 떨어져 죽었다. 속보 속보 알렉스님 죽음.
죽었다고?
어 떨어져 죽음.
레전드. 탈출한다.
아니 근데 괴물이 막 뛰어당기는데? 거기 막다른 방인데?
아, 씨발, 괴물이다!
괴물이 있어.
위치 좀 알려줘라, 괴물. 이쪽으로밖에 못 나갈 것 같은데.
안 보여. 지금 모니터에서 안 보여. 일단 그쪽으로 가봐. 그쪽 말고 반대편 거기서 어 그쪽 그쪽 뒤로 가봐 뒤로.
뒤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괴물 있다. 괴물 막 뛰어댕긴다. 어, 그쪽으로 가봐. 어, 거기로 해서 가운데 통과해서 와.
아!
어휴.
<laughs>
벤치로 가죠.
디스토리 수집하러 갔다.
계단 어디 있어?
<laughs> 둘 뒤진 거 보고.
아, 저기 있구나. 어, 근데 진짜 심장 쫄린다. 아,
그래도 템을 많이 얻어놨기 때문에 어, 입구에다가 다 모아놨으니까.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저기구나. 깜짝아. 어, 깜짝. <laughs> 아, 진짜 너무 무서워.
개쫄 뭐야 진짜로.
그 다음에 내가. 오, 깜짝이야.
<laughs> 저걸 한 대 치네.
아, 제발 괴롭히지 마. 나 무서워 죽겠어, 진짜.
어어어어어!
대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배에서 저거 해줘야 돼. 무력화 해줘야 돼.
되나 이거? 안 되는데?
돼요?
안 되는데요?
아니요, 배에서 무력화해야 돼요.
아, 배에서요?
배에서.
아.
예. 이. 어우, 슈. 여기도 터렛 있어?
네, 두 개예요, 두 개.
네.
그러네. 에반데.
근데 여기 없네요. 어! 아!
뭔,
<laughs> 한 명 갔어.
뭔 소리야?
어?
알렉스 갔어?
갔어. 알렉스님 죽었어.
어이!
내가 시체 들고 가서 무력화해줄게.
어!
괴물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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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이 씨발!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씨발!
야, 문 열지 않나요?
간다 간다 간다.
아니, 괴물을 달고 오면 어떡해.
와! 이런. 티배깅 하는데? 안녕. 이리 와. 와! 어, 뭐야, 두 마리네?
하봉님 계세요? <laughs> 아니, 다들, 다들 죽었네. 어, 다들 죽은 게 맞죠? 갔나? <laughs> 아니요, <laughs> 다들 죽은 거야. <laughs>
<clears throat> 아이, 뭐야. 아이, 쫄보 녀석. 뒤질 뻔했네, 이씨. 오, 깔끔. 와, 칠백 원?
우와, 와, 나이스.
개 많이 벌었다.
뭐 사야 돼?
<clears throat> 좋은 거.
하하고.
새 차 하나 뽑죠?
손전등 없는 사람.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저요.
나 있어.
없습니다.
손전등이랑 다 있어.
무기도 없어요.
무전기. 네, 손전등 두 개, 무전기 네 개. 네 개?
무기도 없어요, 무기.
아, 삽. 삽도 있어야 돼.
아, 손전등 세 개네요. 아니, 그 무전기 세 개.
와, 이백오십 원을 벌었는데 칠백 원을 벌어버렸네, 그냥.
아, 아.
<laughs> 뭐야.
<laughs>
아.
야, 야, 미안해. <laughs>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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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laughs>
<laughs> 어, 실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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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들려. 아이고. <laughs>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흉악한 걸 왜 들고 와갖고 말이야. 어,
그러니까요. 이건 정당방위예요, 정당방위.
그래, 정당방위지. <laughs> 일어, 일어났어?
잘 됐어요?
꿀잠 자시네요.
그러니까 잠을 좀 많이 자네.
야! 야!
아이씨.
아, 다행이다.
아, 나 머리 아파.
화분님 쳤어요. 아, 이번엔
이거자.
로켓 배송.
피하네.
오!
야! 이 씨발! 오! 나 개피야!
아, 괴물, 괴물.
게임 죽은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캐리님 살아계세요? 캐리님? 아, 아직도 활동이 있다는데요? 주변에 움직임? 하몽님 살아계세요? 하몽님? 하몽님 죽으신 것 같은데? 지금 두 명 죽은 것 같은데? 살아계세요?
여기 들어가면 죽어요?
아니, 들어가셨는데 안 나와요, 두 명 다. 아까 괴물 있었어요, 괴물.
도망갈까요?
아, 제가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아, 저도 한번 들어갔다 와볼게요.
아!
제가 보고 있을게요.
<laughs> 킴님 오세요, 오세요.
아, 제가 보고 있...
예, 보세요, 오세요, 오세요. 탈출, 탈출.
아, 제가 보고 있을게요.
다, 다 챙겼어요, <laughs> 물건. 일단 나와서.
하나, 둘.
Alex Lee, 오, 살아계시네.
우와! 오, 우와! 죽을 뻔했다! 이야! 우와, 죽을 뻔했다, 씨.
용감한 전사가 한 명 전사하셨습니다.
우와.
네? 버려요, 버려. <laughs>
네, 괴물, 괴물. 괴물 두 마리 다니는데요?
아, 패자. 음, 한번 패봐야지.
<laughs> 안 돼.
어디 있어요?
와, 저기 괴물 있다.
괴물, 열두 시 방향 괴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데려오려나 본데요?
가자. 아! 일로와. 오, 딸피, 딸피.
아닌 것 같은데?
오!
아니, 이거 맞아? <laughs> 도망가.
<laughs> 죽으셨다. 아니, 저 시체 물고 가는데?
어우, 씨.
어!
나.
어!
<laughs> 어서 오세요.
죽이는 않네.
무거워서 흐르릉거려. 알렉스님 저 죽은 건가? 출발해야 되나? 알렉스님 안 움직이는데?
누가 스믹이야.
아, 저 눈앞에 있네? 그냥 눌러 이거.
<laughs> 쟤 깐다.
저기요? 저기요?
안에 있어요.
<laughs>
아, 내가 죽였구나.
오인 사격, 오인 사격.
나 살해당했다니까 나는?
뭐 필요한 거 있는 사람?
에? 뭔 소리야?
저 벌레, 벌레. 아니, 뭐, 새 같은 애.
오, 야, 야, 오,
아!
야.
때림!
<laughs>
저 새, 새, 새 잡으려고.
오오오!
이것도 패드시래요?
안 되겠다.
잡았다, 잡았다.
나 이거 해볼까?
잡았다. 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씨.
못 줘?
못 죽네요, 이거.
해볼까요? 이거 날아가는 거?
어, 한번, 예, 해볼까요?
뭘 날라가?
저 갑니다.
아. 전송.
오!
어디로 갔냐, 얘?
오, 저거. <laughs>
<laughs>
왜요? <laughs> 미쳤네.
들려? 히스토리.
무전기 안 챙기셨나?
무전기 안 챙겼나봐.
오, 오, 오! 괴물 두 마리.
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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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두 마리죠, 두 마리. <laughs> 이거 되, 되나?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왼쪽, 왼쪽, 왼쪽.
쟤 다 폭갔는데?
자폭이에요? 인간형, 인간형. 사라졌네? 오, 자폭하네. 저기 복도 끝에 있어요.
씨발놈이. 나이스! 잡았다!
Nice, nice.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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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런 갓나 새끼 이거.
한 마리 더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더.
따, 다른 방에 이제 있던데.
어디? 잡기 쉬워요, 쟤는. 어디로 가지? 컨트롤 조금만 하면은 돼.
이거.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아, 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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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Come here.
어려워.
저기요?
Come here.
누구세요?
어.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일하고 계셨네.
반갑습니다.
야, 여기 괴물 하나 있어, 괴물 하나 있어.
네, 괴물 하나 있길래 다 쫄아가지고 여기 가만히 있었던 거야.
<laughs>
한 마리는 잡았거든?
괴물 크던데?
인간형 하나 있고
누가 저기 몸빵 좀 해봐. 내가 잡아줄게.
여기 막다른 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괴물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괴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온다.
야, 쟤 안아줘요잖아. 야, 가, 가, 나가, 나가, 나가. <laughs> 쟤 안아줘요야. 원콤이네, 원콤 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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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저 죽어요, 알렉스님.
오! 씨. <laughs>
<laughs>
아, 깜짝 놀랐네.
티스토리 어디 갔어요, 쫄보. 야, 쟤 문 여는데요?
문 열어요?
네. 쫄보! 쫄보.
오씨. 딸 딸피 딸피.
나를 때리면 어떡해요?
아, 그 그냥 들이박았는데요? 어, 저기 저기 있다. 안아줘요.
오!
어.
다른 사람들 살아있나요? 앨리스는 죽었고 여기 살아있긴 하네. 어디 거인 있나 보다.
잠깐만요, 목줄기 있나?
쿵쿵댄다. 키리님도 죽었네.
<laughs>
이제 거인 돌아다닌다. 거인.
여기 있네, 안아줘요.
죽으신다 죽으신다 죽는다.
안녕하세요.
알렉스님 원수를 갚으려다가 나도 갔어.
얘 죽은 거 같은데요? <laughs> 얘도 죽은 거 같은데?
저는 벌한테 도망치다가 익사했어요.
오씨.
가차없이 가는 것 봐, 디스토리 저거.
<laughs>
와, 근데 쟤 진짜 세다.
죽었네. 나도 살아남은 건가 또?
<laughs> 저 쫄보 새끼 저거.
오, 뭐야. 아니 배를 왜. 아니 나무를 통과하는 게 어딨어.
그 시체 던지자.
아, 또 죽어.
죽이고 또 죽여?
어, 아이, 그런 식으로라도 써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일하시다가 죽으셨네.
어, 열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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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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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있는 사람 무기. 무기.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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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아!
오케이.
<laughs> 앞에 또 죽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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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지나간 거야?
아, 개소리. <laughs>
몰라, 일단 버려.
아니, 그거 아이템인 줄 알고 주웠어요?
아, 네네. <laughs> 동그래가지고 약간 수상하게 하던데.
와, 진짜 기어가는 거 봐라, 아주 그냥.
아, 이거 하남자네요.
십하 남자야.
여기도 죽은 거 같은데?
아, 이걸 나간다고?
아씨.
버리고 가려 한다.
와, 진짜 생존 본능이 우선이네.
와, 진짜 개쫄보다.
뭔 소리야? 어우 씨.
헛걸까지 들리나 봐.
살아있니? 죽었네? 나 또 혼자 살아남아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무섭잖아.
예술은 폭발이다.
상남자다운 행동을 좀 보여줘라.
안 들릴걸요?
솔직히 이제 상남자였으면 시체 다 데려왔어요.
안 들리지?
와, 나도 안 나왔으면 저기한테 죽었겠네?
<laughs> 나는 알렉스님한테 살해당한 건데.
오,
상남자 플레이. <laughs> 뭘 마음의 준비까지 하냐 진짜. 아유.
뭔 소리야? 니어 액티비티 기능?
쫄보의 호흡.
존나 무서운데 진짜. 들어가기 싫은데.
쫄보의 호흡 제 영형.
<laughs>
<laughs> 아, 좀 들어가라.
이거 들어가야 되나?
좀 간 좀 보지 말고. 진짜 개쫄보네 진짜로.
<laughs> 이걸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아, 진짜 저런 시간에 좀 들어가라 좀.
나 몰라, 들어가 보자. 어, 뭐야? 아, 씨.
어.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근데 영일 남았네. 우리 잘리냐?
아, 우주로 나갑시다.
어, 우주로 나갑시다 우리 이제. 아, 재밌었다.
근데 진짜 너무 싫다.
<laughs>
아, 이게 맞아?
엥?
아, 저 버튼이나 눌러줘. 나 가보게.
오, 상남자.
갑니다.
나도 가.
아니, 왜 그렇게 놀랐어요?
뭐야?
<laughs>
아, 깜짝아, 씨.
아니, 왜 그렇게 놀랐어요? <laughs>
뭐지 저 쫄보?
같이 들어왔는데 놀라셨어요.
뭐지 이 쫄보?
아니, 아니, 딱 가자마자 무슨 고양이 얼굴이 정면에. 와.
진짜 씹쫄보다 완전히. 저 어디 가면 좋아. 삼백 원짜리 뭐 없나? 여긴 아까 내가 다 털었는데?
어!
어, 저하고 똑같이 죽었네?
<laughs>
어서 오세요. 저도 저기서 떨어져서 죽었어요.
그러니까요. 그 바닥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뭐야?
문 닫았어.
<laughs>
문 닫았어.
문 열어 이 새끼야! 문 열어!
<laughs> 도플갱어 못 봐서 좀 아쉽다.
바깥에서는 문을 못 여네. 웃어? 이 쫄보려니.
아, 뒤지.
문 열어!
<laughs>
아, 씨발! <laughs> 미친 새끼 이거. 돌았니?
아, 아, 게임 어렵다. 게임 하기 싫다, 그냥.
오, 금괴 아니야 이거?
돈은 되는데 팔 수가 없어.
이거 돈.
그래서 망했어.
엥? 저, 저 둘 죽었어?
저 둘 떨어져 죽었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카메라로 다 봤겠지.
와우.
일단 회수 한번 해봐.
아니야, 끝났다니까 우리?
아, 그래? 회수 자체가 안 되나?
테스트 자체를 못해.
아, 안 돼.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내가 금은 갖고 간다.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예.
내 금은 내가 갖고 간다.
선, 선비예요.
노잣돈이다.
아.